거룩해져 가고 있다. 바른 삶을 추구하고 있다. 바른 삶을 결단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예배를 드린다라고 한다는 것은 바른 삶을 결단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점점 더 나은 삶을 선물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런데 더 좋은 곳으로 우리를 안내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상태보다는 조금 더 좀 업그레이드된 그런 상태가 됐으면 좋겠다. 조금 더 멋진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곳에서 더 좋은 곳에서 더 나은 삶을 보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사백여 년 이상의 노예 생활도 끝이 났고요. 사십 년 이상의 그 광야 생활도 끝이 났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복지라고 하는 새로운 축복의 땅에서 살게 되는데, 그 땅에서 살 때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냐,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의 땅을 계속 유지할 것이냐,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그곳에서 행복한 삶을 보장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새로운 걸 기대하면서도 받기도 하지요. 그런데 받는 것도 중요한데, 중요한데 그 받은 것을 잃지 않고 끝까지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얻고자 하는 많은 것들을 위해서 달려오셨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얻으시길 바라겠고요. 또 얻는 것을 그치지 않고 얻고 나서 그걸 잘 보장받아 늘 누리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복 받으세요라고 하는 말보다는 복 받아 누리세요 하는 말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을 다른 사람이 쓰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같이 쓰는 건 좋지만 내가 못 쓰고 다른 사람만 쓰면 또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복도 받으시고 또 받은 복을 많이 누리시고 또 동시에 받은 복을 많이 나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신다. 항상 우리의 걸음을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계심을 늘 인지하고 사시길 바랍니다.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항상 아, 내 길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계시구나, 이걸 믿고 사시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인도하셔서 그 하나님을 따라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끝까지 그냥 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기가 막힌 땅으로 인도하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요, 어떤 땅인가 봤더니 빈 땅이 아니고요, 여러 민족들이 살고 있는 땅이에요. 가서 보니까 헷 족속도 있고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이렇게 막 여러 족속들이 이미 원주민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을 가만히 보니까 분명히 가서 남이 이미 등기를 가지고 남이 살고 있는데 쫓아내야 될 상황인데 쫓아낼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는 우리보다 숫자가 더 많대요. 숫자가 좀 적어야 어떻게 해볼 텐데 숫자가 더 많대. 그런데 가서 쫓아내고 살아, 차지하고 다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숫자만 많아도 뭐 좀 괜찮을 것 같아. 좀 이렇게 오합지졸이면 또 해볼 만도 하잖아요. 근데 숫자만 많은 것이 아니라 뭐도 써야 돼요? 힘도 세야 돼. 그리고 우리는 한 족속인데 저기는 일곱 족속이래. 아, 이게 주시겠다는 거야, 안 주시겠다는 거야. 좀 굉장히 좀 갈등이 생긴 말입니다. 그런데 누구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니까 아무리 숫자가 많고 뭐 힘이 세고 뭐 여러 족속이 있고 뭐 어떻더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그러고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신다고 그러면 우리는 뭐 하면 돼요? 아멘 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야, 이 길 가면 지금 내 역량 가지고는 그거 내가 못할 것 같은데 방법이 있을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텐데 누가 하신다면? 하나님이 하신다. 여러분, 그 새들백 교회를 세우신 목사님 그런 간증을 하시잖아요. 신학교를 졸업을 해놓고 세계 지도를 딱 펼쳤대. 하나님, 제가 이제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보리라고 찬송을 부르면서 졸업을 했는데 하나님 어디로 가면 좋겠습니까? 제가 세계 지도를 딱 펼쳤으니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제가 어디든 가겠습니다. 아, 용감하지요? 젊으니까 굉장히 그런 배짱이 있는 겁니다. 우리 같으면 어디 도시 뭐 잘 사는데 어디 뭐 나를 잘 받아줄 때 뭐 이런 거 따질 텐데 그거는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보내시면 다 가겠습니다 라고 한다. 하나님께서 감동 가운데 지금의 그 저 엘에이 옆에 있는 그, 그 새들백 교회 자리를 주셨어요. 가가지고 부동산에 갔습니다. 학생이 뭐 젊은 친구가 무슨 돈이 있어요? 가서 부동산 사장님한테 내가 하나님 지시를 받고 여기 교회하러 왔는데 여기 교회할 만한 곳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부동산 사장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얼마를 갖고 왔는데요. <laughs> 얼마를 생각하고 어느 정도 평수를 생각하는데요. 우리 늘 똑같은 얘기 아니겠어요? 거기에 맞춰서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아니요. 돈은 없고요. 하나님이 가라 그래서 왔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무슨 바쁜 사람 붙들고 농담하는 거냐고 혼날 만도 하잖아요. 근데 이 젊은 친구가 말하는 게 너무 진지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떡할까? 참 교회를 하러 왔다고 그러는데 뭐 저 양반 돈도 없고 어떻게 뭐 여기 무슨 같이 개척할 멤버도 없고 어떡하나 했는데 때마침 이 부동산 사장이 머릿속에 탁 스치는 게 하나 있었어요. 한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을 주인이 멀리 떠나면서 이 건물을 관리를 하는데 맡긴 거라. 근데 오랫동안 내놨는데 그 건물이 안 나가는 거라. 근데 비어있으니까 그러면 이 건물이라도 어차피 다음에 새로운 주인이 나올 때까지라도 저 젊은 양반한테 좀 하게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제안을 했어요. 아, 이런 건물이 있는데 이렇게라도 하려냐고. 감사하지요. 아이, 그럼 감사하지요. 했어요. 그래서 한다고 다 이제 언제부터 이 교회 문을 여니 이 지역민들 교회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 구원받으시고 하고 열심히 전도를 했어요. 열심히 홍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윽고 이제 교회를 개척 예배를 드린다는 일이, 날이 다 도래를 하는데 부동산 사장님 생각이 났어요. 아, 저 젊은 친구를 누가 알아보고 여기 와서 저 젊은 친구가 하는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가서 신앙생활 할까? 아무리 생각해도 갈 사람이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열심히 알리긴 알리는데 누구도 그래 내가 갈게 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가만히 보니까 너무 딱해, 이 부동산 사장이. 그래가지고 나라도 가서 좀 앉아도 있어야지 <laughs> 하고 가서 앉아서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긴 교회가 그 새들백 교회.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고 멋진 교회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 지도 펴놓고 갈라는데 어디로 갈까요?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셔서 갔더니 아 그렇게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만 미국 부동산도 굉장히 비쌉니다. 어, 굉장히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가서 차지할 땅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세계의 각 신학생들이 그 목회자들이 가서 가서 배우러 가는 그런 교회가 된 거예요. 우리 교회도 세계에서 사람들이 배우러 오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교회. 응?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게 교회를 만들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아, 돈도 없고 뭐도 없고 뭐 우리는 맨날 뭐만 말하면 뭐예요? 맨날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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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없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볼까요? 이렇게 비록 숫자도 많고 힘도 세고 족속도 여러 가지 여럿이 있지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떻게 해요? 그들을 너에게 넘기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하실 것이다? 쉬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공격을 하려면 좀 뭔가 좀 따져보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이 사람들은 뭐 어디 정규 훈련을 받은 군인들입니까? 아니요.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만 하다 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때에 이렇게 지금부터 주문하십니다. 첫 번째, 그때에 너는 어떻게 해라? 그들을 진멸해라. 살려두지 말고 모두 다 죽여라. 그럼. 또한 어떤 언약도 어떤 약속도 하지 말라. 그리고 뭐 하지도 말라? 절대로 불쌍히 여기지도 말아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잔인한 말씀 같기도 해요. 또 볼까요? 그들과 뭐도 하지 마라? 혼인도 하지 마라. 어떻게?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도 말고 그들의 딸들을 며느리로 삼지도 마라. 좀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왜냐하면 사절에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세요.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여호와를 떠나게 되고 그 결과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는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즉 그들은 이미 뭐하는 사람들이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같이 우생, 우상 숭배자로 전락할 수 있는 위험성이 너무나 크니 여지를 보지 말고 다 어떻게 해라? 진멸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너희를 지금까지 해방도 시켜주셨고 사십 년 동안 이끌고 오셨고 땅도 차지하게 하셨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뭐 하실 것이다? 멸하실 것이다. 다시 말해서 갑자기 적당히 혼나는 정도가 아니라 죽을 것이니 절대로 그러지 말라. 그걸 위해서 구체적으로 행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행동을 할 것이냐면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거 하나밖에 없다. 첫 번째 뭐라고요? 그들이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제단을 다 헐어버려라. 그리고 주상을 다 깨트려버리고 나무로 만든 것들은 다 찍어서 불질러 버려라. 라고 합니다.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없애버리고 또 그 우상들을 추종하는 그 사람들을 다 어떻게 해라? 죽여버려라. 무서운 말씀이지만 그렇게 새로운 땅에서 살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 주십니다. 어느 쥐가 죽으면서 자식들에게 이런 유언을 했다고 그래요.
사랑하는 내 쥐 새끼들아, 내 말을 잘 귀담아 듣거라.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들이 뭐냐면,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저마다 다른 무서움의 형식을 갖추고 있는데, 너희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경계해야 될 가장 무서운 건 뭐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 당연히 두 가지지요. 뭔데? 하나는요, 고양이지요. 우리 천적 아닙니까? 두 번째는 뭐라고 생각, 뭔데? 그랬더니 쥐덫이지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죽어가는 부모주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나중에 살다 보면 고양이랑 같이 놀아. 고양이는 그건 위험도 아니야. 그리고 쥐덫은요, 그건 절대로 걸리지 않아. 살다 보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제일 위험한 게 뭔 줄 아니? 뭘 조심해야 될 것 같니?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쥐약이라는 거야. 어, 쥐약 피하면 되죠? 아니야, 피할 수 없어. 얼마나 먹음직스럽게 절대로 쥐약처럼 생기지 않아서 얼마나 날마다 그 쥐약이 발전하는지 우리 따라갈 수가 없다. 눈에 보이는 뭐 고양이? 뭐 쥐덫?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같이 놀면 돼. 근데 생각지도 못하는 인간들이 만들어낸 그 기가 막힌 쥐약은 우리가 평생 조심해야 될 거야. 쥐약 조심해라 하고 꼴까라고 죽었다는 거예요. 이게 송현이라는 사람이 쓴 어느 쥐의 유언이라는 시에서 나오는 말인데, 우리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저 사람 선하게 보이는데, 저 사람 살려주면 뭐 좋을 것 같은데, 아, 저 사람은 지금은 예수 안 믿어도 앞으로 예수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건 뭐 좋아 보이는데 하고 긍정적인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 다 타협할 수 있다. 그걸 타협하면 솔로몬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마지막에 국제결혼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그 부인들이 가져온 어마어마한 우상들로 나라 쪼개지고 말았잖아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은 누구 생각이에요? 내 생각이지. 내 생각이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그냥 죽여라! 그럼 죽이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마라! 그럼 하지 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아니야, 나는 어떻게 해볼 수 있어. 하면 좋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누가 더 잘하세요? 나보다 더 잘하시는 거예요. 안 된다. 결국은 안에서 나라가 줬다가 남북으로 나눠서 다 망했잖아요. 나중에 속잖아요. 막 약속도 하고. 왜냐하면 왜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시냐면 육 절에 볼까요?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야. 성민, 거룩한 백성이야. 우리나라 지금도 있지만 성민교회 많잖아요. 거룩한 백성이야. 거룩한 백성은 그렇게 타협하며 지내면 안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기 때문에 택함받은 너희들은, 택민 그러잖아요. 택함받은 너희들은 그렇게 어우렁더우렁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사는 것은 틀린 거야. 그건 아닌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지금 너희들이 뭐 노예에서 해방도 되고 사십 년 광야길도 이겨내고 여기 와서 땅도 차지하고 그렇게 하니까 혹시 우리가 뭐 그럴 만한 자격도 있고 잘났고 힘이 세고 머리가 좋아서 그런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니야.
칠 절에 이렇게 좀 조금 기분 나쁘지만 그 사람들 들을 때는 좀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쁘게 택하신 목적이 뭔 줄 아니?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아서? 아니야. 오히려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어때요? 가장 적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조금 확대하면 우리나라 충청남북도, 그렇지 않으면 강원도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땅덩어리예요. 근데 미안하지만 세계 이백여 개 나라 중에서 이스라엘이 더 영향력이 있을까요? 우리가 더 영향력이 있을까요? 이스라엘 훨씬 더 영향력이. 하나만 예를 든다고 한다면 군사력이나 또는 노벨 수상자나 누가 더 많아요? 훨씬 많죠. 숫자가 많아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조그만 나라도 작고 인구도 작고 하지만 하나님이 왜 그랬다고요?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셔서, 너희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사랑하셔서 그랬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뭐하러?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그 약, 맹세를 이행하시기 위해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인도도 하시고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다 건져도 속량도 하시는 그런 일을 해 주셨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서 괜히 너희들이 잘나서 뭐 해방도 됐고 이렇게 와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고 하고 괜히 하나님 없이도 우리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교만한 모습으로 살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문해요. 한번 구절을 크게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는 분이시다라고 일러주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대. 신실, 피스토스라는 신실이란 말이 우리말로 말하면 충성으로도 같이 번역이, 번역이 되거든요. 제가 충성이라는 말을 한두 말했는데 충자가 가운데 중자에 밑에 마음심이 붙잖아요. 내 마음 가운데서 나온 그 성이 말씀 언변의 이룰 성이잖아요. 내 마음 가운데서 나온 말을 이루는 것이 충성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약속을 이행하는 게 충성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하시다. 약속을 이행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계명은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이잖아요. 그 약속을 지키면 언제까지? 천대까지. 천대까지 하나님도 약속을 이행하시고 인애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약속을. 그런데 볼까요? 반대로 그를 미워하는 자. 미워하는, 미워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반대, 하나님의 뜻에 역행하는 거죠. 반대로 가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거죠. 계명을 안 지키는 거지요. 하나님의 뜻과 역행된 삶을 사는 모든 걸 뭐라고 한다? 미워한다고 하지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당장에 보응해서 멸해버리시지요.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같이 있을 가치가 없지요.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뭘 하세요? 보응하십니다. 그러니까 당장 얻어 터질래요? 천대까지 복받고 사실래요?
뭐 선택을 여러분들 알아서, 알아서 하십시오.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지금 여기서 나온 말씀은 뭐예요? 우상을 멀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사랑으로 선택하셨다는 걸 믿고 하나님만 따르기로 작정한다면, 그 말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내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십삼 절에 나와요. 어떤 인애를 베푸실 것인가 볼까요? 또 한 번 말씀하십니다. 곧 너를 뭐 하시고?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세요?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기에 뭘 주세요? 아, 복 주시죠. 사랑하는 사람이 복을 주시죠. 복을 주셔서 첫 번째 어떻게 하세요? 번성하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내게 주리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 소생에게 뭘 줘요? 은혜를 베푸시게 됩니다. 그래서 소산 토지에서 나오는 소산도, 그리고 모든 곡식들도, 포도주도, 기름도 어떻게 해주시다고요? 풍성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소와 양도 번식하게 해주십니다. 모든 것들에게 다 복을 주시사 번성하게 하시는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복을 받음이 얼만큼 주세요? 만민보다 훨씬 더하게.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세계 최대 강대국을 움직이는 나라는 그 나라가 아니라 누구라고요? 유태인이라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만민보다 훨씬 더 큰 복을 주신다. 그리고 너희 중에 남녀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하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 모든 질병을 내게서 어떻게 하신다? 멀리 하게 하신다. 그리고 애굽에게 막 걸려서 고생스럽게 했던 그 유행병인 악질에도 걸리지 않게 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누구에게? 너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다 걸리게 할 것이다. 아니, 얼마나 슬프게요. 우리한테는 다 모든 질병을 다 물리쳐 주시고 그 모든 질병이 누군가는 걸려야 되니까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다 걸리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좀 하나님 좀 얄밉긴 한지 이상하긴 한데 <laughs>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신다는 거예요. 나를 못살게 구는 사람들에게 다 그걸 다 넘겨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해라. 다시 한번 계속 반복하십니다. 신명기 내용이 그 말이거든요. 신자가 반복한다는 신이에요. 반복해서 명하는 말씀이라는 뜻이거든요. 절대로 진멸해서 뭐 하지 마라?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왜냐하면 그것이 뭐가 된다? 나에게 나를 걸려 죽게 하는 올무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게 뭐 세상의 신은 나밖에 없기 때문에 나만 존경하라, 나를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성경은 전부 야, 뭐 하나님을 위해서 뭐 해라, 뭐 어떤 옆 사람을 위해서 해라, 뭐 누군가를 위해서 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모두 누구를 위한 말씀이에요? 나를 위한 말씀이에요. 그게 결국에는 올무가 되어서 너를 넘어뜨릴 거야. 너를 망하게 할 거야. 너를 갑자기 멸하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그러지 마. 다 없앨 건 없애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뭐 자신감을 갖는 건 뭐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야. 너 빨리 그냥 그거 다 버려. 왜냐하면 내가 너를 너보다 더 잘 알아. 너 그거 놔두면 큰일 나. 빨리 버려. 버리라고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그 원숭이를 사냥하는 사람들이 무거운 이 통을 갖다 놓고 그 안에다가 막 돌을 가득 집어넣고 그 위에다 살짝 맛있는 바나나를 놓는다 그러잖아요. 근데 주둥이가 조금 좁아가지고 우리 생수병처럼 들어갈 때 이렇게 펴면 들어가는데 손을 주먹을 치면 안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딱 넣어놓고 바나나를 딱 손을 쥐고 있는 순간 어이, 안 나오네, 주먹 때문에. 들어보려니까 통도 안 움직이네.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야, 그 빨리 그 바나나 놔. 그리고 손 빼. 그러면 돼. 그런데 그 바나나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못 빼다가 붙들린다 그러잖아요. 뻔한 거 얼마나 유치한 방법이에요. 그런데도 걸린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아, 나는 아니야. 나는 금방 도망갈 수 있어. 나는 금방 빠져나갈 수 있어. 나는 절대로 올무에 안 걸릴 수 있어. 나는 괜찮아. 했다가 말도 안 되는. 야, 그런데 사람이 죽을 수 있냐? 그런데 사람이 넘어질 수 있냐? 하는 데서 그런 사고가 날 수 있다. 그래서 그 올무는 결국 누가 갖다 놓은 거예요? 내가 갖다 놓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자가당착이라고 그러잖아요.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자기가 빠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 하지 마라. 그러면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해라. 그러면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 하나님 이거 너무 아깝잖아요. 이거 좀, 좀 생각해 보시면 안 되시겠어요? 아니라. 신앙의 결단은 그냥 단순해요. 하지 마라. 예. 해라. 예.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 삶의 자리에 무엇을 걷기를 원하신다? 올무를 걷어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한 마음으로 순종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올무가 다 걷어져서 안전한 인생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